네, 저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둘, 셋. You should be ours. 안녕하세요, 비아워즈입니다. 아, 네, 저희 개인 소개부터 드릴게요. 저는 비아워즈 리더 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워즈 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워즈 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아워즈 채은입니다.
아, 네. 저희는 사 인조로 구성된 여자 걸그룹이고요. 어, You should be ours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뭐 저희를 보시는 분들 모두가 저희의 것이 되어라 라는 아주 강한 포부를 가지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이공이오 대한민국 모델 대상 축하 공연에 이제 참여할 수, 저희 비아워즈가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데 저희가 이제 상까지 수상할 수 있어가지고 또 너무 뜻깊고 영광스러운 하루였고요. 이제 앞으로도 더 걸그룹으로서 발전하고 성장하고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단은 뭐 항상 저희가 뭘 하든 어딜 가든 항상 저희 옆에서 항상 응원해주고 있는 팬들, 팬분들에게 제일 감사하다라는 말을 제일 먼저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저희는 쉬지 않고 계속 열심히 달려나갈 테니까요. 같이 같이 좋은 추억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